중년 남성들은 아내의 샤워 소리가 왜 싫어요?
아무래도 같이 오래 살다 보니까 너무 익숙해서 감각이 무뎌져서 또 되지도 않는데 해야 되는 의무감 때문에 좀 피하는 것 같습니다. 남자들은 새로운 거에 어쩔 수 없이 반응을 잘하는 동물입니다.
그러면 여자가 어떻게 해야 돼요?
여성들은 변화를 좀 줘야 돼요. 머리 스타일도 좀 바꾸던가 옷도 좀 바꾸고 어떤 자기 관리를 하면서 너무 익숙하지 않게 조금씩 변화를 주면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요, 남성들이 이 비아그라를 먹거나 성인 토이를 사용하면 그나마 의무방어전을 잘 치를 수가 있습니다. 저희 물건 중에 비아그라하고 똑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콩링이라는 제품이 있어요. 이 약에 부담감이 있거나 그런 분들은 이 콩링을 사용하잖아요. 의무방어전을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아, 또 이게 잘릴지 모르겠네요. 이 제품 보여줬다고. 이거를 착용하잖아요. 남성을 꽉 잡아줘서 오래오래 강하게 단단해질 수가 있습니다. 이 콩링 제품은 미국의 옥스볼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브랜드입니다. 이 한국 사람들은 콩링 제품을 잘 모르는데 이 제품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팔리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저희 레드컨테이너에서 독점으로 계약되어 있어 가지고 저희만 팔고 있거든요. 한국에 이 제품이 들어오고서 레드컨테이너에서도 굉장히 많이 팔린 제품입니다.